샛별이의 첫 가족.
한 부부가 병을 앓고 있는 부모 없는 일곱 살 여자아이를 입양했다. 아이의 병을 치료하는 걸 적극적으로 돕고 아이를 진심을 다해 도와주고 돌보고 있다. 오늘은 샛별이가 중요한 수술을 하는 날이다.
안녕, 샛별아, 잘 잤니? 어제 한번 봤었지?
네.
중요한 수술이래. 이제 출발할까?
네. 그렇게 샛별이는 수술실로 들어가고 부부는 수술실 앞에서 샛별이를 기다린다.
의사가 부르는데? 감사합니다.
부부는 샛별이에게 이 소식을 전해주고 샛별이는 기뻐한다.
감사합니다.
이젠 조금만 더 있으면 퇴원할 수 있을 거야.
힘내자. 감사합니다.
우와, 엄마 아빠 고마워요.
그래.
샛별이의 첫 가족 성우 샛별,
강난경,
엄마 박서연, 아빠 강규민,
고지원,
윤채희,
해설 제작 작가, 배경
유초비, 유초비, 유초비,
고지원,
오프닝
유초비,
고지원,
강난경,
윤채희.
마트료시카.
유초비.
봐주셔서
감사합니다.
끝!